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유다현입니다. 꽃샘추위가 절정에 달하며 겨울 못지않은 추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꽃샘추위는 하루 정도 반짝 찾아오고 다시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기 마련인데요. 화요일 낮부터 추워지기 시작했으니까 이번 추위는 상당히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상 전문가의 전망에 따르면 이번 추위가 지나고 또 한두 차례 꽃샘추위가 다시 찾아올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항상 날씨 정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1999년으로 시계를 돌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부터 살펴보시죠. 올 벚꽃 빨리 핀다. 네, 99년도는 이맘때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벚꽃 개화 소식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꽃샘추위가 말썽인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이른 감이 있어 보이는데요. 언제쯤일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제주도가 3월 17일에 시작을 해서 남부지방은 3월 30일쯤, 또 중부지방은 4월 10일쯤에 벚꽃이 개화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사실 이건 곳에 따라 최고 13일까지 빨리 피는 겁니다. 1999년의 봄은 일찍부터 찾아왔나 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봄이 찾아왔음을 알려주는 벚꽃이 이 길거리를 화려하게 수놓을 텐데요. 올해 벚꽃 개화 시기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네, 올해 벚꽃은 3월 20일에 서귀포를 시작으로 점차 북상하겠는데요. 서울에는 4월 7일 정도에 개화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개화가 시작된 뒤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벚꽃이 만개하는 시기인데요. 서울의 벚꽃은 4월 중순에 가장 아름다울 것으로 보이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미리 나들이 계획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도 볼게요. 네, 바퀴살에 햇살 반짝이며 봄속으로 질주하는 쾌감이란 제목입니다. 자전거와 관련된 소식이 나와 있는데 내용을 보면요. 사이클에서 산악 자전거로 무게중심 옮겨가는 추세, 초보자용 20, 30만 원. 네, 맞아요. 산악 자전거, MTB는 90년대 중반부터 10년 이상 자전거 시장의 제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상당했네요. 지금도 20, 30만 원이면 큰 돈인데 당시로서는 고급 취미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전거 가격이 더 비싸졌습니다. 심지어 자동차 값을 뛰어넘는 고가의 모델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취미 활동의 영역이 많이 넓어졌다는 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태권 V 당당함 멋있잖아요 라는 제목. 이 제목만 봐서는 선뜻 이해가 안 가는 분들 계시죠? 기사와 함께 실린 사진을 보실까요? 네, 누군지 눈치채셨나요? 힙합 듀오 지누션입니다. 새로운 앨범에 대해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지누션은 1집 가솔린으로 한순간에 스타덤이 올랐고 이후 말해줘까지 히트를 치면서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2집 태권브이를 내놓았죠. 기사에서는 이 노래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남의 것 갖다 베끼는 주제에 왜 떠드는 거야? 직설적인 가사와 또 힙합 리듬의 리듬 앤 블루스 바탕, 더 다양해진 음악 발표. 하지만 야심차게 내놓은 2집 정규 앨범 태권브이는 그리 많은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저는 특히 이 곡을 좋아했거든요. 잠깐 들어보실까요?
I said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지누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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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said 새로 태어난 힙합 파피요. Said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지누션과 함께면 너도 챔피언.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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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said 새로 태어난 힙합 파피요.
이 노래가 나오고 나서 중독성 있는 가사 탓에 많은 사람들이 흥얼거리던 모습이 기억이 나네요. 오랜만에 들으니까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지누션을 비롯해서 90년대 스타에 대한 이야기들, 당시를 살았던 우리들에게는 추억 속의 이야기였는데요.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옛날 우리 살던 모습을 추억하고 90년대 스타들이 재조명받으면서 이 세대를 아울러 공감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오랫동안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유다현이었습니다.